반갑습니다. 방금 전 190번, 그다음 190, 오늘 지금 풀 거 191번 별표 치고요. 여러분 교과서에 생각 넓히기나 그다음 대단원 평가 문제, 대단원 마무리에 7종 교과서입니까? 지금 다 수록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7종 교과서에 있는 중단원, 대단원만 스크랩해서 모아서 그것만 풀어도 100점 맞습니다. 왜냐면 그 유형을 7번씩 반복하는 거잖아. 7종이니까. 그래 안 그래? 교과서 엄청 좋아요. 근데 교과서 7종을 다 스크랩해서 가지고 다니기 힘드니까 이렇게 문제 유형서를 사서 연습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191번 문제. X의 50승 마이너스 1. 이거 보이죠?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rx래. 그때 R10 값을 구하라. 그러면 식 적는 게 80%. X의 50승 마이너스 1을 뭘로? X 마이너스 1의 제곱 나눴을 때 그때 몫이 이제 QX 2차식이니까 나머지 뭐야? 1차식이죠. AX 플러스 B. 우리는 나머지 정리에서 첫 번째 본능적으로 X가 몇을 대입해요? 1을 대입하죠. 그렇죠, 우리 친구. 0 나오지? 1 대입하면 A 플러스 B죠. 그렇죠, 우리 친구. 됐습니까? 여기까지가 본능이야. 본능. 본능적으로. 그런데 더 이상 할 게 있어 없어? 없죠? 근데 미지수는 몇 개야? 두 개지. 두 개인데 식이 하나야. 어머나, 뭐라고 했어? 미지수를 줄여야지. 그 무슨 법? 대입법. 그래 안 그래? B는 마이너스 A하고 같죠? 그래서 대입법을 하라고 했지. 대입법. 미지수를 줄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X의 50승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QX. 그렇죠? 그 다음에 뭐야 우리 친구? 뭐야? AX 마이너스 B라고 했지 우리 친구. 미쳤어. B 대신 마이너스 A 넣는데. 그럼 선생님 팁이 있다고 했었지 우리 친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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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마이너스 1의 인수가 있고 하나씩 따라죠. 49승 48승 47승 땡땡 X의 빵승 여기까지. 그래 안 그래? 됐니 우리 친구? 이렇게 적는 게 포인트야. 이게 포인트야 포인트. 출제자의 의도는 이거 엄청 중요하다고 했잖아. 강조했는데 모르는 척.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 이 x-1, x-1. 그럼 이 속에도 x-1의 인수가 숨어 있다고 했죠? x-1로 뺄 수 있지. 와우. 양변을 뭘로 나누면 돼, 이제? x-1로 나누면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 그러면 x의 49승, x의 48승, 땡땡땡, x의 빵승. 하나 없어지니까 이거는 x-1 남고. 그렇죠, 우리 친구? 오케이? 자, 이거 없어지니까 플러스 a지. 드디어 끝났다. 이제 x에다 몇을 대입하면 돼? 1을 대입하면 되죠? 1 대입하면 49에서 x의 빵승까지니까 0에서 49니까 몇 개 있어? 50개 있죠? 50, x의 빵승이야. 50. 없어지죠? A가 50이 되겠네. 됐습니까, 우리 친구? A는 50. 그럼 B는 몇이야? 부호 반대 마이너스 50이죠? A와 B는 부호 반대. 그래서 나머지 RX식은 A가 50이고 B가 마이너스 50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때 R10 값 구하래. R10. 그럼 50 곱하기 10 빼기 50이니까 500에다가 50 빼니까 450이 답이 되겠습니다. 몇이 답이 되다고? 몇이 답이야? 450. 190번 문제. 그 다음 지금 푸는 191번 문제. 필히 100%, 100%, 100% 학교 시험에 나와요. 출제, 출제. 흥분했다. 출제. 출제됩니다. 출제. 100% 출제돼요. 이놈 나오면 이렇게 해야 돼. 오케이? 됐습니까? 10번씩 풀어보세요. 몇 번? 10번. 오케이?